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실업 아카데미 과학의 콜라보로 발매한 또봇을 준비했습니다. 해당 키트는 구독자 김기범님이 지원을 해주셔서 제가 도색 및 조립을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해당 kit은 런너 도색으로 진행이 됐으며 군제 울트라 메탈릭 골드, 건 메탈, MS 화이트가 사용이 되었습니다.
자, 해당 키트에 대한 소감을 간단히 말하자면 조립감도 나쁘지 않았고요. 반다이의 무등급 같은 포지션으로 조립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으며 무엇보다 프로포션이 잘 나오는 키트이었습니다. 도색 때문일지도 모르겠지만 관절 부분도 단단한 편이고 포징을 잡는데도 아주 좋았으며 가볍게 만들어 보기에는 좋은 키트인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